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새벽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풀려났습니다. 자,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았던 이재명 대표, 제일 야당의 대표면 일반 국민들과는 다른 대접을 받아도 되는 건지, 아무튼 유창훈 영장 전담 부장판사의 판결을 놓고 지금 국민들 중 많은 분들은 지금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편파적인 판사가 있나? 그렇지만 법치국가에서 판사의 결정 일단은 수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이재명이 풀려났다고 난립니다. 그런데 좀 더 멀리 봅시다. 이재명 대표가 만약 구속됐다면 사실 이건 정치적인 뭐 이해관계를 따질 게 아닙니다. 일반 국민과 똑같이 구속 사유가 있으면 구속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유창훈 부장판사는 앞뒤가 맞지 않는 듯한 그런 이유를 대서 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자, 김명수 대법원이 심어놓은 그 싹이 결국 마지막까지 국민들 중 많은 분들에게 마음을 불편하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법원의 영장 기각을 놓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폐장입니다. 일종의 구속영장 심사에 있어서는. 이원석 검찰총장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방금 서초동 출근길에서 이원석 검찰총장이 입을 열었습니다. 상당히 점잖은 발언들이지만 이걸 보면 법원은 그리고 민주당은 앞으로 혹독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원석 총장이 이재명 영장 기각에 대해 범죄 입증, 소명에 대해서는 법원에서도 이를 인정함에도 정당 대표라는 지위에서 방어권을 보장해 주는데 주안점을 둔 것이 아닌가 생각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방금 전 서울 서초구 대검찰청 출근길에 기자들과 만나 법원의 영장 재판 결정과 그 근거에 대해서는 검찰과 상당한 견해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앞서 서울중앙지법 유창훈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불구속 수사의 원칙이 배제할 정도의 정도로 구속의 사유와 필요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재명에 대한 구속영장을 기각했습니다.
이원석 총장은 기각 결정으로 수사 동력이 떨어졌다는 데 동의하느냐는 물음에 영장 재판은 죄가 있고 없고를 따지는 재판이 아니다. 구속이 필요하느냐를 따지는 본안 재판 이전의 재판이다. 아직 재판은 시작되지도 않았고 검찰에서 영장 기각 사유를 충분히 보고 범죄 혐의에 대해 보강 수사할 것을 잘 찾아서 범죄 상응하는 합당한 처벌이 이루어지도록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실제 구속영장이 아니 그러니까 영장 판사 잘 만나서 기각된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지만 본안 재판에서 감방 간 사람들 뭐 김은경 등등등등 지금 박영수 전 특검도 처음에 이거 기각시키지 않았습니까? 영장을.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튼 이거 하나로 아우 살았다 나 무죄다 이렇게 말하는 바보가 있다면 나와보라고 하십시오. 이원석 총장은 이어 이재명 대표의 야권 표적 수사 주장에 대해서는 지금 진행되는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는 모두 이전 정부에서 시작됐다. 문재인 정권에서 시작됐다는 겁니다. 제가 검찰총장 임기 전부터 진행해왔던 수사다. 백현동 특혜 비리 사건만 해도 지난 정부 감사원에서 범죄 혐의가 인정된다고 판단해 수사 의뢰를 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감사원입니다. 이원석 총장은 이번 진행 상황을 보면서 느낀 것이 있다. 사법은 정치적 문제로 변질되어서는 안 된다. 정치적 문제로 변질될 수도 없고 변질되지도 않는다. 헌법과 법률에서 정해놓은 사법 절차라는 틀 안에서 사건 관계인도 본인의 권리를 주장하고 사법 절차에 관여하는 기관들도 미리 정해놓은 사법 절차의 틀 안에서 충실하게 자기 책무를 다하는 것이, 그리고 국민들께서 차분히 지켜봐 주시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지 않겠나라고 말했습니다. 이 총장은 검찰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수사와 재판 그리고 사법 절차에 충실히 임하도록 할 생각이다. 수사팀과 남은 수사도 철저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국민들께 합당한 결과를 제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 이번 재판 이 유창훈 판사에 대해서는 지금 상당히 많은 비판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이 판사 하나 로또로 잘 만나서 이렇게 된다면 이거 이게 무슨 법원이냐, 일관성이 없다. 도대체 이 김명수 대법원장 시절 심어놨던 이 나쁜 나쁜 싹이 이렇게 일을 저질렀느냐. 자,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표가 구속됐다면 민주당도 어쩌면 자정의 길을 찾고 새로운 비대위가 형성되고 내년 총선에 새롭게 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재명은 구속되지 않았습니다. 불씨가 살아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오히려 더 각성하고 배전의 각오로 이제 총선 준비를 해야 될 겁니다. 아무튼 이재명의 영장 기각, 지금 여의도 다시 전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